어떤 귀향 다문화 사회에 즈음하여. 박세옥. 머언 옛날 바벨탑을 쌓다가 헤어진 형제들이 5,000년이 지나고 지구를 한 바퀴 돌아서 동방의 촛불 나라에 모여든다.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지만 우리는 원래 하나였다. 너무나 멀고 긴 여행을 하다가 피부도 다르고 눈빛도 달라졌지만 한반도에 다시 모듬살이를 시작한다. 독일의 광부로 간호사로 팔려가던 한국의 청춘들과 월남에서 피를 흘리며 죽어갔던 청년들, 그리고 중동의 사막에서 흘린 땀으로 오늘이 있듯 이제 돌아온 형제자매들, 열린 가슴으로 품어주자. 내 몸처럼 고이 고이 아끼고 보듬어주자. 동방의 촛불 아래 안식하도록.